안녕하세요. 작가 양승욱입니다. 저는 명지대학교에서 영화를 전공하여 단편 영화를 연출하는 것으로 영화를 처음 시작했습니다. 지금은 창의인재 동반사업에서 거벽 이연국을 집필하고 있습니다. 조선 후기, 유능하지만 줄없는 사람은 과거 대리시험 전문가 거벽이 되고 무능하나 줄 있는 사람은 거벽을 이용하여 관직에 올랐습니다. 과거 시험은 공정한 제도가 아닌 공정한 척 했던 제도였습니다. 공정이 무너진 다음 조선은 망했습니다. 거벽 이연국은 조선을 망하게 한 과거시험 비리를 바로잡으려는 주인공을 통해 관객들에게 통쾌한 카타르시스를 주는 작품입니다. 흙수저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권세가의 과거 대리시험을 보는 거벽 조직에 들어가게 된 천재 이연국이 자신을 이용한 부패한 관료 카르텔을 무너뜨리고 진정한 청년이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입니다. 사극이 관객에게 호소력을 가지게 될 때는 그것이 현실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을 때입니다. 얼마 전 수능 출제위원이 모의고사 문제를 입시학원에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. 교육 카르텔은 예나 지금이나 존재했습니다. 때문에 거벽 이연국이 동시대 관객에게 충분한 공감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고개를 들라. 과인을 욕보인 니놈의 식언을 직접 답하거라. 답하라 하지 않았느냐?
삼가 죽음을 무릅쓰고 대답합니다. 과거 폐단을 바로잡지 못한다면 조선은 곧 망할 것이옵니다, 전하.
개혁안을 내놓은 게 영상의 아들이라고.
예, 전하.
그래. 때론 그런 급진적인 개혁이 필요한 법이지.
<laughs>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젊을수록 더 날카롭지 않겠습니까?
하여 영상, 소작농들에게 이번 개혁안의 의견을 듣고 전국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어떠한가?
천하가 정치를 바라고 지시를 내리면 백성은 따르는 법입니다. 어찌 글도 모르는 백성들의 의견을 따른단 말입니까?
내 유배지에 있을 때 조정에서 정책이 내려오면 그것이 현실 이치와 맞지 않아 되려 독이 된 적이 많았소.
하오나 전하, 각자 분수에 맞는 역할이 있는 것이옵니다. 군주는 군주답고 백성은 백성다워야.
내가 그 백성이었소, 영상!
그 백성을 임금으로 만든 게 누굽니까? 자, 제가 이겼습니다, 전하. 그럼 일어나겠습니다.
전하.
이원장,
예, 전하.
저 앞에 무엇이 보이느냐?
과거 시험을 보는 춘당대이옵니다.
과인은 조선의 초심이 보인다.
예?
뛰어난 인재를 공정하게 등용해 나라를 이끌겠다는 초심. 허나 지금 그 초심이 어찌 되었나?
썩었습니다.
왜 썩었지?
저같이 가문이 미천한 놈이라도 공정하게 과거를 보고 급제할 수 있는 세상이었다면 썩지 않았을 겁니다. 허나 지금 조선을 보십시오. 실로 유능한 자들은 모두 거벽이 되었습니다. 전하가 대답해 보십시오. 왜 썩은 것입니까?
그 대답을 내가 지금 찾고 있다.
전하.
내일 추국청의 영상과 자네를 불러 대질신문할 것이야. 그때 숨기고 있는 모든 일을 자복하거라. 그렇게 한다면 내 자네의 죄를 묻지 않겠다. 이언국, 함께 조선의 초심을 찾아주겠는가?